안녕하세요, 튼튼팜입니다. 오늘은 제가 내년에 새롭게 식재할 블루베리 농장에 나와 있는데요. 원래 이곳은 엘리자베스라는 품종이 심겨져 있던 농장이고요. 엘리자베스라는 품종을 선택해서 한 십 년 정도 재배를 했었는데 품종 자체가 중만생종이고 수확 시기가 장마철과 많이 겹쳐서 나무를 길러봤자 제대로 된 수확을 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블루베리 수확 시기가 장마철과 겹치게 되면 제대로 된 수확 한번 못하고 열매만 버리는 경우가 허다했기 때문에 올해는 과감히 캐내는 작업을 실시를 하기로 마음을 먹고 지금 열심히 작업 중에 있답니다. 비가 많이 내리는 장마철에 그래도 조금이라도 수확을 해보기 위해서 비가림 시설도 설치를 해 보았는데요. 블루베리 과수는 비가림 시설이 그렇게 썩 좋은 효과를 발휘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닫고 바로 철거 작업을 해 주었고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곳에 비가림 설치가 되어 있었는데 말끔하게 제거를 해주고 이제 나무 뿌리를 캐내주는 작업을 진행하고 있어요. 이번에 진행하고 있는 블루베리 캐내는 작업을 통해서 블루베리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알아가는 시간을 가질 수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이곳에 엘리자베스 품종을 심을 때 간격을 일 미터 정도 띄워서 심었는데요. 나무를 캐내면서 확인을 해보니까 뿌리가 이렇게 서로 얽혀있는 부분들이 많더라고요. 제가 이곳에 블루베리를 처음에 심을 때 그림으로 보시는 것처럼 고랑 가운데를 구글기로 파주어서 심었는데요. 구글기로 판 폭이 육십에서 칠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구글기로 판 곳에 피트모스를 채워놓고 묘목을 심었는데요. 이번에 블루베리 엘리자베스 나무를 캐내면서 확인을 해보니까 블루베리 나무 뿌리가 피트모스가 채워져 있는 부분까지만 뿌리가 뻗어 있더라고요. 앞부분에서 제가 보여드렸던 뿌리가 서로 얽혀 있는 부분도 이렇게 한 줄로 피트모스를 넣다 보니까 그런 현상이 일어날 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이번에는 제가 캐낸 엘리자베스 나무 뿌리를 보여드릴게요. 보시는 것처럼 뿌리가 가로로만 길게 뻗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이런 부분을 보면서 제가 깨달은 점은 블루베리 뿌리는 피트모스가 있는 부분까지만 뻗을 수 있다는 것을 새삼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답니다.
그래서 내년에 새롭게 블루베리를 식재할 때는 피트모스를 충분히 넣어 주어서 블루베리 뿌리 활착이 가능한 넓게 넓게 될 수 있도록 유도를 해 주려고 하고 있어요. 블루베리를 심으실 때는 식재 간격이 매우 중요한데요. 식재 간격을 여유롭게 해서 블루베리 뿌리가 가능한 넓게 퍼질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해요. 저는 내년에 블루베리를 심을 때에는 블루베리 나무가 심겨지는 두둑 전체적으로 넓게 구덩이를 파주어서 블루베리 뿌리가 두둑 전체로 뻗을 수 있도록 해주려고 하고 있어요. 그리고 심은 후에도 가능한 피트모스를 아끼지 않고 위에다가 피복 작업도 해주려고 하고 있고요. 블루베리 나무 뿌리가 나무 두둑 전체적으로 잘 퍼질 수 있도록 해주려고 하고 있어요. 블루베리 나무를 비롯해서 모든 나무들이 뿌리가 뻗은 만큼 위로 성장하고 나무 덩치가 커질 수가 있기 때문에 블루베리 나무를 포함해서 모든 나무를 심으실 때는 뿌리가 넓게 뻗을 수 있는 공간을 확보해 주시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답니다. 두둑 가운데에 지금 피트모스가 한 줄로 쭉 깔려 있는 상황에 있기 때문에 피트모스는 추가로 그렇게 많이 들어갈 것 같지는 않고요. 뿌리가 뻗을 수 있는 반경을 넓게 잡아주어서 블루베리가 튼실하게 자랄 수 있도록 해주려고 하고 있어요. 블루베리 뿌리는 피트모스가 있는 부분까지만 뻗을 수 있다는 사실을 심으실 때 꼭 기억해 주시고요. 블루베리를 심으실 때는 피트모스를 너무 아끼지 마시고 가능한 뿌리가 넓게 뻗을 수 있도록 과감히 많이 넣어주세요. 제가 블루베리를 십 년 넘게 가까이 하면서 느끼는 점은 블루베리는 뿌리가 잘 뻗을 수 있는 토양 여건을 만들어주는 것이 블루베리 성공에 있어서 칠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하고 있답니다. 블루베리 나무가 부실하게 자라는 것을 캐보면 여지없이 뿌리 활착이 잘 되지 않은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블루베리 나무 피트모스는 한번 넣어주면 그걸로 평생 가기 때문에 피트모스 아깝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뿌리가 넓게 활착이 될 수 있도록 피트모스를 충분하게 넣어주세요.
피트모스 자재값이나 묘목값은 블루베리가 잘 자라서 다수확을 하게 되면 얼마든지 금방 회수가 되기 때문에 처음에 블루베리 농장을 조성하실 때 자재값 아까워하지 마시고 넉넉하게 피트모스를 넣어주실 것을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저도 내년에 블루베리 식재를 할 때는 식재 간격을 일 미터 삼십 센티미터 정도로 충분하게 해줄 거고요. 피트모스도 아끼지 않고 넉넉하게 넣어줄 거예요. 무거운 곡괭이를 들고 곡괭이질을 하려고 하니 매우 힘이 드는데요. 그래도 제대로 된 블루베리 밭 조성을 위해서 열심히 하고 있고요. 새롭게 잘 자라날 블루베리 나무들을 생각하면서 힘들어도 요즘 바쁘게 블루베리 나무를 캐내는 작업을 꾸준히 해주고 있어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줄이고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